네, 짐네트워크에서 single pool로 들어가는 조건이 하나 더 생겼다고, 네, 그렇게 떠 있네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그 single pool에 대한 말씀을 한 번, 두 번 정도 드렸었는데, 이자에 관한 얘기였죠. 네, 이자가 현재 지금 이제 짐네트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조금 많이 좀 뭐가 생기고 좀 바뀌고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요즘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서부터 전체적으로 다운이 되어 있고, 짐네트도 계속 내려가 있고, Bnb도 내려가 있어서 좀 힘이 안 나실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 꼭 이거 한 가지만 하는 건 아니실 테고, 분산 투자를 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수익을 내실 거라고 생각들을 하는데, 일단 그리고 기존에 해왔던 거니까 한번 바뀐 내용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아이디 옆에 English하고 갈매기 표가 있죠. 전에는 이게 좀 숨어 있어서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여기 보면 이제 한글로 변환시킬 수도 있고 영어로도 이제 잘 보이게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Investor dashboard 밑에 affiliate dashboard, 제휴 대시보드 있었고 farming 있었고요. 그 다음에 single pool 지난번에 그래서 이제 single pool로 들어갈 때 4%이고 현재 그 이자율이 좀 낮다 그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3개월 동안 lock이 걸려 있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single pool에 들어가지 않으면 그 조건에 그 새로운 조건이 맞지 않으면 파트너들로부터 들어오는 수익을 못 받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조건이 다 만족이 돼야만 밑에 파트너들로부터의 그 수익의 10%를 받을 수 있고, 직대 파트너죠. 네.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Deposit amount가 3,000 정도일 때 locking period는 3개월입니다. 3개월 동안 예치해 두어야 하고, 그 다음에 expected daily reward는 3개, 3,000개를 넣었을 때 3개 0.3%, 지금까지 20개 정도가 나와 있네요. 3,000개를 넣었을 때, 네, 그거를 보여주고 daily reward 3.37개 이렇게 되네요. 3,000개를 넣었을 때 3.37개, 이게 pool에 single pool에 들어갈 때 4% 수수료를 제외하고 나머지 받을 수 있는 이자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뭐냐면, 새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뭐냐면, investor dashboard에서 이제 vault에서 봤잖아요. Vault에서 뭐 예를 들어서 5개든 10개든 넣고 daily로 받는 거를 전에는 claim하고 claim and farm만 있었는데 claim and pool이 같이 이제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Pending reward로 받은 짐넷을 claim and pool로 넣을 경우에는 4% 수수료를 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뭐 어차피 수수료 이자율이야 정해진 거고 어차피 나는 많이 나오니까 일단 계속 넣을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claim and pool을 누르시면 4% 제하지 않고 바로 staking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424개를 claim and pool을 누르면 지난번에 single pool 들어가는 것처럼 수수료를 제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단 왔으니까 한번 이자율 역시 한 3% 되는 것 같아요. APY가 70%니까 대략적으로 3% 정도 됩니다. Total APY 73%. 네, 현재 TLV는 3천만 달러죠. 3천만 달러. 이거는 이제 BNB가 낮게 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한 5천만 달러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예를 들어 BNB가 30만 원이다. 예를 들어 그 정도라고 보면 뭐 50만 원일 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하면 그렇죠. 많이 다운되어 있으니까 3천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가치를 지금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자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Total investor 23,839명 표시되어 있고요. 네. 블럭이 하나 생성될 때마다 8개, 8.7개 짐넷이 생성이 된다. 그렇게 되고 APY는 73% 그리고 single pool 들어갈 때 4%였는데 그게 claim and pool을 누르게 되면 4% 수수료 없이 바로 그냥 들어가서 staking 가능하다라고 되는 거죠. Deposit with locking period, without locking period도 있네요. 언제든지 뺄 수 있는 without locking period 맞죠? 제가 해석 제대로 했나요? Deposit without locking period 두 가지로 나눠서 할 수 있어요. Lock을 걸고 3개월을 넣어도 되고 그리고 lock 걸지 말고 그냥 넣을 수도 있네요. 그러면 일단 요번에는 lock을 안 걸고 한번 넣어볼게요. 안 걸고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Deposit without locking period, without locking 누르면 smart contract 넘어가고요. 7,200원 들어가니 400개 넣는데 10,000원 넣는데 7,200원은 너무 비싸다. 그럼 취소할게요. 취소하고 Deposit with locking period입니다. 똑같이 들어가는데 왜 수수료가 안 들어간다고 했을까요? 이해할 수가 없네. 이거는 이거 수수료는 아닌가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제한은 4%만 안 들어가지 transaction 수수료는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수량이 적을 때는 하지 마세요. 12,000원을 넣는데 7,000원을 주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DeFi는 transaction을 잘 모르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원금이 날아갈 수도 있다. 원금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일 경우에는 굳이 옮기지 마세요. 400개 뭐 이 정도일 경우에 옮기지 마시고 최소한 1000개 이상, 요즘처럼 저평가되어 있을 때는 1000개 이상, 1500개, 2000개, 뭐 3000개 그 정도에 넣으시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이게 금액에 따라서 그 transaction 수수료가 나오는 게 아니라 DeFi에서는 빈도수입니다. 빈도수. 빈도수에 따라서 그 수수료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적은 금액이 왔다 갔다 하면 오히려 손해예요. 남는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일단 그 내용만 말씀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명한 투자 하셔서 자산 많이 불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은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